우리의 지금 KF-21 전투기가 좀 많이 더딘 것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성능 개량이나 업그레이드를 염두에 두고 지금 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오 세대급이 아닌 오 세대를 뛰어넘는 정도의 수준까지도 진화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오 세대 전투기와 육 세대 전투기는 어떻게 구분하느냐? 이 육 세대 전투기 중에 핵심은 입니다.
요즘 KF 이십일이 이미 실전에 들어간다는 말도 나오는데요. 현재 양산 출고 전력화 가운데 어느 단계에 와 있다고 봐야 하나요?
방위산업의 기술은 최첨단의 기술을 수요로 합니다. 이 무기산업, 무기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이 기술 진보와의 진전 속도가 매우 빠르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기술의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가 되는 것이 바로 군용 항공기 중 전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러한 무기 중에서는 가장 고도화되어 있는 그러한 기술이 이제 집약된 하나의 무기 체계가 바로 전투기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케이에프엑스라고 하는 KF-21 보라매 전투기 개발 사업을 추진 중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당초 계획했던 일정보다 앞당겨져서 전력화 일정이 좀 빨리 이제 우리가 이제 어 전투기 개발에 이제 완성 단계에 와 있는데요. 이제 혹자는 사 점 오 세대라는 명칭을 하는데, 사실 전투기를 구분하는 세대 구분은 사 세대냐 오 세대냐지 사 점 오 세대라는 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사 점 오 세대라고 명명한 것은 어, 우리가 개발 초기에는 사 세대 전투기였지만 개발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개발이 완료되고 이후에도 충분히 업그레이드 등을 통해서 오 세대 전투기에 버금가는 오 세대 수준의 전투기까지도 기대할 수 있다고 하니까 사 점 오 세대라고 하는데, 사실 저는 엄밀히 얘기하면 사 점 구 세대라고 하자고 제안하고 싶은 게, 어, 사실 사 세대 전투기를 뛰어넘었습니다, 이미. 그렇기 때문에 사 점 오 세대라고 하는 것은 무방하다고 보는데, 지금 현재 케이에프엑스의 지금의 KF-21 전투기의 수준은 어, 개발 완성 단계에 지금 목전에 앞두고 있는데, 지금 현재 수준만 보더라도 사 점 구 세대급이다. 그러니까 거의 오 세대에 버금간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전투기 개발은 그 나라의 모든 그러한 경제력이나 또는 그 기술력 등 국력 요소가 투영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 그래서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이러한 전투기입니다. 이러한 전투기는 사실 세대 구분을 하는 데 있어서 사실 우리나라가 선진국들에 비해서는 좀 많이 뒤처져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나오는 게, 이미 미국 등 유럽 그리고 중국이나 해외 많은 그 이런 강대국들이 오 세대 전투기 그 이상의 이제 결국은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에 지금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 KF-21 전투기가 좀 많이 더딘 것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KF-21 전투기가 결국은 어 향후 이제 업그레이드, 그러니까 업계에서는 우리가 PIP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Product Improvement Process라고 해서 성능 개량 사업, 그리고 사실은 비행 운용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오에프피라는 개념도 있고, 약간 이제 항공기 설계, 기체 설계로부터 항공기를 개발하는 게 특히 군용 항공기의 경우에는 조금 일반 무기 체계와는 성격이 좀 다르긴 한데, 우리는 사실 그러한 성능 개량이나 업그레이드를 염두에 두고 지금 개발을 시작했기 때문에 오 세대급이 아닌 오 세대를 뛰어넘는 정도의 수준까지도 진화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 세대에서 오 세대 전투기를 지금까지 얘기하고 있지만, 그렇다면 오 세대 전투기와 육 세대 전투기는 어떻게 구분하느냐? 이제 이것은 그냥 미국 공군의 오 세대 전투기가 육 세대 전투기에 대한 이제 규정이 있는데요. 미 공군은 오 세대 전투기를 Air Superiority, 그러니까 공중 우세를 뜻합니다. 그래서 오 세대 전투기는 이 공중 우세라고 하는 단어로 압축이 되는 반면, 미 공군이 얘기하는 육 세대 전투기에 대한 정의에는 핵심 키워드가 Air Dominance, 그러니까 이거는 공중 지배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공중 우세를 뛰어넘는 공중 지배를 하는 그러한 막강한 군용 항공기 중 전투기의 성능과 위용을 이 공중 지배라는 단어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육 세대 전투기는 압도적인 성능을 보여주는, 그리고 지금까지 없었던 그런 새로운 형태의 전투기죠. 그래서 이 육 세대 전투기 중에 또 핵심은 무인화입니다. 무인화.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의 정부 효율부에서도 그 얘기했던 게, 이제 유인 전투기 시대가 지나고 이제 무인 전투기 시대로 가야 된다고 얘기했던 게 그러한 육 세대 전투기로의 진화에 있어서 가장 두드러진 큰 흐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에이의 KF-21 참여 논의는 실제 도입이나 공동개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나요? 아니면 아직은 탐색 단계에 머물러 있나요?
사실 천문학적인 예산이 수반되고, 그 다음에 뭐 십 년 아닌 그 이십 년까지 이게 사업이 장기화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최첨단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은 시작부터 이 개발 과정이 좀 순탄치 않습니다. 원래 미국 등 유럽, 전 세계 많은 나라들도 이 최첨단 전투기를 개발하는 과정은 그렇게 순탄치 않았고요. 그래서 원래 이러한 롱텀에 시간이 좀 장기간 소요된다는 특성이 있고, 그리고 기술 개발 과정에서도 이걸 성공을 담보로 개발이 완성된다는 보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사실은 굉장히 고도의 그런 기술과 그리고 많은 집중적인 투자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전투기 개발에 대한 부분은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는 부분은 아닙니다.
사실 좀 엄밀히 얘기하자면 김대중 대통령 시절 우리가 과거 케이에프엑스 전투기 개발을 천구백구십팔 년, 그래서 이천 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지금 벌써 이십오 년이 됐어요. 그러니까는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우리는 보라매 사업 추진을 하겠다고 추진을 해왔는데, 결정적으로 우리가 이 KF-21 전투기 개발에 닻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은 인도네시아와의 국제 공동 개발에 합의를 함으로써 우리가 닻을 올릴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인도네시아는 KF-21 전투기 개발에 우리 입장에선 고마운 국가죠. 근데 지금은 일종의 인도네시아의 좀 이런 개발비 분담금 뭐 협조나 또는 개발 과정에서 불법으로 기술을 탈취하려는 시도를 했었고, 그리고 결국은 지금 인도네시아와의 좀 갈등이 봉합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좀 아쉬운 상황인데, 지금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사실 터키, 튀르키예죠. 그 다음에 아랍에미리트, 이제 UAE 등 이런 이들 나라들이 지금 KF-21 전투기 개발의 막바지임에도 불구하고 참여와 협력을 지금 우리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어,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는 국제 공동 연구 개발을 잘 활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제 공동 연구 개발을 통해서 개발 이후에 예를 들어서 그 국제 공동 협력 개발의 협력국의 그 권역, 예를 들어서 중동 국가와 협력을 했으면 중동 지역에서의, 그리고 동남아 지역이나 남미 지역에서의 협력 국가와의 그런 공동 협력을 통한 완성된 무기체계 플랫폼을 같이 공동 그 마케팅을, 그런 무기 수출 세일즈를 펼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중동의 그 지역 정서나 종교적 특징, 그래서 그 지리적 인접성 등을 고려했을 때 사실 한국산 무기로만 이렇게 우리가 제한하는 것보다 어 현지 중동 국가와 예를 들어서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와 우리가 협력을 하게 되면 아랍에미리트가 중동의 형제 국가들에게 수출 세일즈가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국제 공동 협력 개발을 하게 되면 어 그런 공동 전선을 펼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공동 개발은 이제 공동 마케팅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보면 우리는 국제 공동 연구 개발을 확대하는 것이 중요하고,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도 국제 공동 연구 개발의 추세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동의 오일머니를 또 보더라도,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 등은 전 세계 매년 무기 수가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나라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잠재적인 무기 수요 국가로서도 굉장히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고, 아랍에미리트도 실제로 KF-21 전투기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보자면 지금 뭐 우리 입장에서는 KF-21 전투기 개발이 막바지에 이르렀지만 뭐 이후에 이제 업그레이드 사업이나 피아이피 사업을 할 때는 협력 파트너로 같이 또 우리가 검토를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그러한 단순한 뭐 공동 개발이나 공동 협력 차원이 아닌 이제는 더 나아가서 KF-21 전투기를 무기를 구매해주고 구매한 그 전투기를 또 주변 국가에 수출 세일즈 마케팅을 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동 협력 프로그램들을 가동할 수 있다는 차원에서 보자면 어, 우리는 유에이이와 같은 이런 나라들은 굉장히 좋은 파트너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KF-21 같은 차세대 전투기와 인공지능 무인 체계가 결합되면 앞으로 한국 공군의 작전 방식도 지금과는 달라질 수 있나요?
이제는 우리가 뭐 미래 전투기 개발의 모습을 상상을 해보면 앞으로 지금의 전투기의 어떤 기체 외형만 보더라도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일반적인 전투기의 외형이 아닌 에스에프 공상과학 속 영화 속에 나오는 우주선과 같은 그런 기체 형상들이 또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에이아이와 같은 인공지능 활용에 대한 부분이 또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되고 있는데, 결국은 무인화와 스마트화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무인화되어 있는 전력이 얼마만큼 어, 똑똑한 그런 진화된 에이아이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그래서 최근에는 무인의 스텔스 전투기들을 운영하겠다라고 전 세계 군사 강대국들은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의 장차 한국 공군도 KF-21 전투기도 그런 부분을 염두하고 있고, 그래서 이러한 인공지능 활용을 통한 이제 무인 전투기 시대가 앞으로 열어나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 한국군의, 한국 공군의 어떤 작전 방식이나 이런 무기 운용 방식도 달라지겠죠. 그래서 뭐 단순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멈티라고 하는 Manned Unmanned Teaming, 그래서 유무인 복합 체계를 뛰어넘는 결국은 엄엄티라고 하는 Unmanned Unmanned Teaming, 그래서 무무인 복합 체계인데 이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등을 통한 완전 자율 무인화된 무기 체계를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최첨단 무기 체계인 이러한 전투기의 진화, 어디까지 진화할 것이냐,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은 이러한 첨단 무인 기술들을 접목 활용한 그런 무인 전투기의 등장, 그런 개발, 이런 부분까지도 우리 한국 공군과 우리 방산업계는 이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수출 전망은 어떨 것으로 보시나요?
KF-21 전투기 개발이 이제 막바지인데요. 이제 전력화 배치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이 도입해서 운용 성능과 또 그러한 위용을 드러내면서 앞으로 세계의 또 많은 국가들로부터 관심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에프에이오십 전투기도 지금 우리가 블랙 이글스가 지금 KF-21로 이천이십팔 년께는 이제 기체를 변경하기로 했는데, 전 세계에 이렇게 공중 곡예 이런 비행 편대를 운영하는 국가들 중에 오 세대 전투기를 이렇게 운영하는 국가가 없기 때문에 어, 우리로서도 상당히 또 많은 홍보가 될 것이라고 보여지고, 저도 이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가 단순히 신형 전투기 개발에 이제 성공했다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후속 버전을 위한 후속 전투기 개발에 대한 기체 연구, 그리고 업그레이드 사업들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해외의 많은 국가들의 또 KF-21 전투기가 수출됨으로써 결국은 우리의 이러한 방위산업, 그리고 우리의 이러한 방위항공 기술 분야의 그러한 그 역량을 전 세계에 다시 한번 또 확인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전환점이자 계기가 될 것이라고 기대가 됩니다. 예, 저는 상지대학교 군사학과에 근무하고 있는데요. 어, 한국방위산업연구소를 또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까지 뭐 전쟁과 무기 그리고 방위산업 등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러한 방위산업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유익한 이야기를 함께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